이월 십오일 장이 마감됐습니다. 연휴 동안에 쿠팡 미국 증시 상장 소식에 어, 관련 업체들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동방, 케이씨티씨, 케이티에이치. 어, 동방 같은 건 분봉을 보시면은 점상을 갖고, 케이씨티씨 동방과 마찬가지로 항만 하역 운송 서비스를 하는 업체인데 이 두 개가 같이 움직입니다. 동방과 케이씨티씨. 어, 점상이나 마찬가지죠, 이것도. 그리고 케이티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 인터넷 서비스, 뭐 콘텐츠 플랫폼 서비스인데 음, 이것도 점상이나 마찬가지죠. 그리고 포장지 업체들, 대형 포장, 영풍제지, 태림포장, 대림제지, 삼보판지, 한국수출포장 이런 종목들이 어, 전부 다 큰 시세를 줬습니다. 또 연휴 동안에 비트코인이 오천삼백삼십팔만 원 고점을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어, 그 관련주인 우리투자기술이나 위지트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이면서 음봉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쿠팡 재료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지주와 이런 항만 하역, 동방과 케이씨티씨 같은 운수회사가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분봉을 보게 되시면은 어차피 점상을 가가지고 다음날 갭이 뜨게 되면은 너무 많이 뜨면은 어차피 따라가지 못하는 종목이고, 또 대형 포장 같은 종목이나 영풍제지, 태림포장 어, 이런 것들은 매수 기회를 분명히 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런 운수, 항만 운수 섹터보다 제지주가 약간 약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운수 쪽은 어차피 갭이 많이 뜨게 되면은 매수 영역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것이고, 포장 제지류 이쪽은 매수 기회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주목할 만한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우주항공 관련주인데요. 에이피위성 같은 경우 오늘 또 신고가 갱신했고, 쎄트렉아이도 신고가 갱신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칠백삼십억 터지고 에이피위성 팔백팔십억, 한국항공우주도 팔백구십억이 터졌는데, 어, 반면 한국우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못 갔어요. 오히려 음봉이 떴는데, 어, 앞으로 이 세 종목 중에 대장주가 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올 것 같고, 그런 대장주를 단타의 영역으로서 접근을 하는 것이 옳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특징주 중에 동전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연휴 전부터 낌새가 이상했던 동전주, 오늘 상한가가 열일곱 개 종목이 나왔는데 그중 다섯 개 종목이 동전주에서 나왔습니다. 이아이디, 이트론, 이화전기, 이디티, 리더스 기술. 뭐 이디티 같은 경우에는 뭐 스펙주긴 한데 어, 방산주죠. 우주항공 쪽 섹터가 오르면서 어, 같이 상한가를 간 것 같은데, 동전주를 천하 개잡주라고 해가지고 아예 매매 영역에 두지 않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쯤 되면은 이제 매매 영역으로 도, 둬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뭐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날 음봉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걸 빼면은 오연상 찍었죠. 이거는 단기 과열 걸릴 것 같은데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봉을 보면은 이렇게 눌림, 그 다음에 쌍바닥, 다시 상승, 또 조정, 또 상승, 어, 이런 식으로 흐름이 이어지는데, 어, 상한가 간 종목들 말고 어, 그 외에 시세를 준 동전주들, 동전주들이 굉장히 강했어요. 자한 같은 경우 며칠 전에 재료가 있었죠. 그 다음에 큐로홀딩스, 그 다음에 판타지오, 이스타코, 엔케이물산, 뭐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은 지금 전부 다 상승 뒤에 일정한 조정 라인에서 일정 가격을 깨지 않는 굉장히 튼튼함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원래 동전주가 한번 이렇게 상승이 일어나게 되면 다시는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음봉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게 좀 많았죠, 그런 경우가. 근데 지금 가격을 굉장히 다들 지켜주고 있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오늘 시세를 줬던 동전주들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일정 가격을 지켜주고 있어요. 이런 걸 보면은 지금 매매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매도의 관점보단 매수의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을 보시면은 뭐 이런 종목들은 천 원이 넘게 상승을 했다 내려간 거고, 뭐 위에서부터 이아이디부터 보시면은 한번 동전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모처럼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이게. 게다가 지금 차례로, 차례대로 누르고 있는데 전부 다 증백짜리예요. 그러니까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거든요. 한마디로 증권사에서 이 종목, 종목에 대해서 미수 신용 같은 것을 우리가 보증할 수 없다라는 그런 종목이죠. 물론 재무 상태도 안 좋을 거고, 또 동전주가 된 이유도 있어요. 다 그 재무 상태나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건데, 전부 다 증거금 백 퍼센트고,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단기 가격 걸릴 것 같고, 어, 이아이디도 조만간에 단기 가격 걸릴 것 같고, 지금은 경고죠. 이트론이나 이아이디가 어, 경고 상태인데, 동전주와 함께 저번 주 연휴 전에 어, 시세를 줬던, 강세를 줬던 그 신규 상장주들, 그 중에서 와이더 플래닛만 오늘 좀 갔, 갔어요. 어, 이런 분위기라면은 이제는 매수의 분위기가 동전주로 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런 동전주 매매할 때 조심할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이 동전주가 오늘은 가격을 지켜주는 모습들을 보였어요. 이런 상한가 간 다섯 종목 외에도 어, 시세를 줬던 종목들이 어, 가격을 일정 가격을 주, 지켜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 이거 언제든 음봉이 떨어져 가지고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상태까지 올 수도 있거든요. 이 뭐 이런 거는 이백이십사 일선 밑에서 그냥 기고 있는 거죠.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어도 크게 시세를 못 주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그러니까 평소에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동전주 자체가. 그리고 상폐 시즌도 다가오기 때문에 이걸 스윙의 관점에서 본다는 것은 좀 어, 잘못된 것 같고, 또 심리적으로 잘, 잘못 물리게 되면은 심, 심리적으로 이 천하 개잡주에 물렸구나, 아 나는 끝났다. 그러니까 뭐 천 원짜리 주식보다 이런 것들이 그 상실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절대 안 구해줄 것 같은, 내 단가 절대 안, 안 올 것 같은 느낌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들고 간다는 게 참 위험한 종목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또 가격이 싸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되는데, 어차피 자신의 시드 뭐 십만 원짜리 사나 백 원짜리를 사나 오백 원짜리를 사나 같은 물량을 사게 되는데 뭐 수익률도 같아요. 어, 이트론 같은 거 예를 들면은 금액이 천 원 이하인 종목들은 전부 다 호가 단위가 일 원 단위거든요. 일 원 단위로 움직이는데, 일단 천 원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호가 단위가 오 원으로 바뀌어요. 어, 그래서 천 원이 넘어가는 순간 그거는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올린 주식이 아닌 단타로 계속 먹을 수 있는 영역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천 원이 넘어가는 주식, 만 원이 넘어가는 주식도 마찬가지죠. 호가 단위가 변하는 그 지점에서 단타쟁이들이 너무 많이 붙기 때문에 그 가격 이상을 넘어가기가 너무나 힘들어요. 또 동전주다 보니까 투매도 더 급하게 나오는 경향도 있고, 이게 좀 좋지가 않아요, 동전주가. 그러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이거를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이 아닌, 게다가 증 백짜리인데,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인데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아무리 이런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더라도 어, 분명히 손절가를 정, 칼같이 정하고 단타로서만 접근을 하는 것이 낫다. 마지막으로 내일 매매할 종목을 좀 살펴본다면은 어, 세종텔레콤이 있는데 오늘 상승을 줬다가 쭉 뺐는데도 이렇게 일정 가격을 유지시켜주는 모습이 보이고, 또 일봉 또한 어, 오일선을 뚫고 오일선 위에서 안착이 되는 모습이 일단 예상이 돼요. 일단 이런 데서 큰 돈이 들어왔고 아직 세력이 나간 흔적도 없고 이런 매집봉도 있고 하기 때문에 내일 적당한 갭이 뜨게 된다면은 이것도 큰 시세를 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다음 우리 기술 투자 같은 경우, 위지트 같은 경우 지금 비트코인의 열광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세를 주지 못했습니다. 어, 시세를, 시세를 주지 못했다는 것은 아직 어, 매수의 주체 세력들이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거나 어, 아니면 자신들이 물량 처리를 할 수 있는 어떤 매수세 유도가 잘 안 됐다든지 어, 그럴 수가 있는 건데 어디까지나 가설입니다. 이거는 일단은 비트코인의 강세가 계속 이어진다면 어, 이 종목들도 끝내는 시세를 주지 않을까. 대신 어, 비트코인 관련주도 어, 동전주와 마찬가지로 계속 들고 갈 종목들은 아니거든요. 어디까지나 단타의 영역으로서 어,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가 오늘 또 시세를 줬는데 이 종목이 가끔씩 시세를 줘요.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 종목이 좀 이름이 좋거든요. 좀 와닿아요. 이 이름이. 이게 왜 와닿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이게 반도체, 자동차 반도체 쪽 그 수급이 안 좋아지면서 어떤 실적 상향에 대한 기대감 그런 걸로 올랐는데 이 종목이 참 많이 안 올라가요. 보시면은 일봉을 길게 보시더라도 이천십삼 년부터 굉장히 좀 정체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물론 이 가격 내에서 어떤 시세는 좋지만 그래도 반도체 업종에 비해서는, 그리고 시장의 관심에 비해서는 너무 어, 시세를 주지 못하는 경향이 있지 않느냐. 그만큼 이 가격 이상을 뚫어주기도 힘들 거고, 또 보시면은 이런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정체되는 모습이 보이고, 또 좀 있으면 이제 만약에 이게 만 원 단위를 넘어간다 그러면 호가 단위가 또 변해가지고 거기서 또 정체될 가능성이 있지만, 일단 이 종목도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 어, 실적에 의한 어떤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